아, 선배님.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, 주 오 일 근무. 대부분의 게임 회사들이 그렇듯 딱히 늦게까지 남아 일한다고 야근 수당 같은 게 나오지 않으니 늦게까지 남을 필요성은 느끼지 못한다. 그렇기에 더더욱 정해진 시간보다 일찍 출근하는 일 같은 건 만들지 않는 편이라 그냥 늦어서 책 잡힐 일 없는 정도로 딱 출근 시간을 이, 삼 분 앞두고 출근하는 게 지난 오 년간의 내 일상이다. 웃지 말고 말을 하라고! 이런 뭣도 없는 소규모 행사 유능한 나 혼자 충분히 다 해먹을 수 있다고! 나 같은 건 별로 필요도 없다고! 너도 출장 같은 거 상사랑 가는 것보다 혼자 가는 게 마음 편하고 좋을 거 아니야! 어서 말해!
늘어진 고양이 같은 새끼. 아, 네, 작가님. 안녕하세요. 아, 그럼요. <laughs> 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지금 잠깐 바람 쐬러 나왔는데 제가 바로 자리로 가서 확인해보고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에휴, 일하러 가자, 일하러. 에휴. 어? 치, 또 숨네. 하여튼 정말이지 길고양이 같다니까.
뭐, 나도 도와줄게요. 이 건은 제시가 하는 걸로 해요.
대리님.
네?
또 단톡 안 보셨죠?
딱 여섯 시까지만입니다. 여섯 시엔 호텔로 가죠. 출장까지 와서 야근은 사절이거든요.
하하하하. 네, 여섯 시 마감. 알겠습니다, 대리님. 그렇게 할게요.
진짜 더럽게 마음에 안 드네.
더럽게 마음에 안 드네.
아, 저, 아, 저기, 저기, 아, 전...
아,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 대리님은 화면에 안 잡히게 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네.
카메라 잘못 들이대다가 또 혼날까봐 긴장 바짝 하고 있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세요.
아무리 생각해도 매기는 것 같은데.